네, 안녕하세요. 순영 역의 도율희입니다. 어, 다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아요. 저희 이 공연 올리게 해주신 라이브러리 컴퍼니 그리고 뭐 안무 감독님, 이일휘 연출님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이 좋은 공연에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제 매 공연을 할 때마다 조금 하나씩 뭔가 더 얻는 것들이 많이 이제 좀 채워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순영을 하면서 물론 언니 오빠들 그리고 많은 분들의 이 사랑과 이게 너무너무 좋았는데 제가 순영으로서 순이를 조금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역인데 그 안에서 제가 스스로를 조금 더 위로하고 사랑을 받고 제가 조금 그리고 저 스스로 믿는 게 조금 약한 사람이라 그것들을 이 안에서 찾을 수 있지 않았나 하는 <laughs> 정말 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했고 저희 고스트베이커리 또 빨리 만났으면 좋겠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공연에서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